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함께 걸어 좋은 길, 음, 계이름을 한번 알아보고 계이름으로 한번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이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지난번에 배웠던 함께 걸어 좋은 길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구점을 지나고 장난감집 지나서 학교 가는 길, 너랑 함께 가서 좋은 길, 놀이터를 지나고 떡볶이집 지나서 집에 오는 길, 너랑 함께 와서 좋은 길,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손잡고 가는 길, 너랑 함께 걸어서 너무너무 좋은 길, 문구점을 지나고 장난감집 지나서 학교 가는 길, 너랑 함께 걸어 좋은 길,
너랑 함께 걸어 좋은 길. 어우, 잘 불렀어요. 자, 여러분들도 잘 이제 기억이 나나요? 잘 기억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은 어, 사장조를, 사장조 계이름 읽는 법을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피아노 건반이 그려져 있는데, 피아노 건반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가 다 자리입니다. 다 자리인데, 음, 이건 사장조이기 때문에 다라 마바 사, 여기가 여기를 도로 읽으란 소리거든요. 자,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써보게 되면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도, 시, 라, 솔, 파 이렇게 내려가겠죠. 자, 어찌됐건 여기가 도라는 것. 근데 도와 도레, 미파, 미파하고 시도 사이에는 반음이에요. 근데 여기는 보면은 미파는 원래 여기 반음 맞죠. 근데 시도에서 보면은 라시가 지금 현재 여기가 반음, 반음이죠. 한 칸이라, 한 칸이라서 반, 반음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시를, 여기에 있는 시를 이쪽 검은 건반을 쳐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여기에 샵이 붙어야 되는 거죠. 반음 올려야 되니까 샵이 붙습니다. 그러면 이 샵이 붙는 자리가 뭐냐면은 우리가 다장조에서 봤던 도레 미 파 자리인 거죠. 그러면은 도레 미 파 자리에 샵이 붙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에도 마찬가지 샵이 붙어야 되겠죠. 샵이 붙어가지고 이쪽 검은 건반을 쳐줘야 되는 겁니다. 자, 악보로 돌아오게 되면은 이 지금 현재 이 도라고 표시된 이 사 자리는 지금 이 부분 파란색으로 칠한 이 부분입니다. 여기가 도가 되죠. 도, 그 다음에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되고 도, 시, 라, 솔, 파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요 시 자리, 시 자리 여기에 지금 이 부분 빨간색으로 칠할게요. 빨간색으로 이 시 여기하고 지금 여기가 있죠. 이 부분이 반음이 올라가야 됩니다. 반음이 올라가야 되니까는 여기에 샵이 붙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에만 샵이 붙는 게 아니라 노래 전체에 샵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전체에다가 샵을 붙여주세요 하고 맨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파, 지금 다장조에서 파 자리에는 전부 다, 다 이게 붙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조에서 보면은 이 샵 기호가 하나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걸어 좋은 길에도 샵이 붙어 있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걸 토대로 계이름을 써보면은 음, 여러분들이 일일이 찾아서 써봐야 되겠지만은 선생님이 계이름 쓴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계이름 쓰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를 우리가 오늘은 계이름으로 노래를 불러봐야 되니까요. 계이름 창호를 해봐야 되니까 선생님이 미리 써놨습니다. 이걸 보고 한번 따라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자, 먼저 따라 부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미 레 시 솔,
라미 레 시 솔,
라시 도시 도시 라레 솔,
라시 도시 도시 라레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시 솔
라 미 레 시 솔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라시 도레 도 라시
자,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시작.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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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시.
자, 여기.
라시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시작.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그렇죠. 미파솔 솔 솔 파 미 레 미
미파 솔 솔 솔 파 미 레 미
파파 파 미 레 솔
파파 파 미 레 솔
도레 미 레 파 미 도
도레 미 레 파 미 도
레 레 레 레 미 도 솔
레 레 레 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솔 미
라 미 레 솔 미
레 미 파 미 파 미 도레 도
레 미 파 미 파 미 도레 도.
아주 잘했어요. 이제 한번 불러볼까요? 자, 부를 수 있겠어요? 자, 마이크하고 거리는 이 정도 거리에서 불러주면 되겠어요. 이거 까먹지 말고 여기 잘 보고 불러야 돼요. 알겠죠? 자, 처음부터 같이 끝까지 불러볼 거예요. 알겠죠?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시 솔
라시 도시 도시 라 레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시 솔. 아니, 라 미 레 시 솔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미 파 솔 솔 솔 파 미 레 미 파 파 파 미 레 솔 도레 미 레
파 미 도.
다시 도레부터 할게요. 시작. 도레 미 레 파 미 도 레 레 레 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솔 미 레 미 파 미 파 미 도레 도. 자, 계이름으로 하니까는 약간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잘 불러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이번에는 안 틀리고 잘 해봅시다. 알겠죠?
네.
자, 우리 친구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잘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자,
응원, 응원.
<laughs> 자, 갑니다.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시 솔 라 시 도 시 도 시 라 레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시 솔 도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시작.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한 번만 더 할게요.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시작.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미파 솔 솔 솔 파 미 레 미 파 파 파 미 레 솔 도레 미 레 파 미 도 레 레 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솔 미 레 미 파 미 파 미 도레 도.
자, 중간에 한번 안 틀렸으면 딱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하고 이번에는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알겠죠? 자, 마지막이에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시 솔 라시 도시 도시 라 레 솔
도시 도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시 솔 라시 도시 도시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시작. 라시 도레 라시 도레 도 미파 솔 솔 솔 파 미 레 미 파 파 파 미 레 솔 도레 미 레 파 미 도
레 레 레 미 도 솔
도시 도레
도 솔 도시 도레 미 도레 도
라, 미, 레, 솔, 미,
레 미 파 미 파 미 도레 도.
자, 아주 잘해줬어요. 중간에 라시도레 라시도레도 이 부분만 안 틀렸으면 아주 완벽했을 텐데 그 부분을 성공을 못했네요. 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들 한 번씩 다시 한 번씩 불러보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오늘도 수고들 많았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